아, 사- 아, 여기 삼천 원 할게. 일단 천 원 해보고.
오천 원 하면 한 판인가 더 줘.
아니야? 여긴 천 원만 해보고. 기계 힘을 봐야 되니까.
헐. 요, 요 빨강이 안 돼?
오, 이거 힘은 괜찮은데?
어, 좋은데?
삼천 원. 삼천 원 하고 만다. 어, 짱구 이쁘네.
응. 얘, 조그만 것보다 느낌 좋아.
음. 여섯 판. 여섯 판 갑니다.
가입시도.
일단 여기 진짜 머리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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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잠옷, 잠옷. 저, 자, 뒤에.
뒤에 안 가. 찍게 안 가.
안 가?
어.
어?
아, 좋네.
한번 가봐. 뒤에까지.
잠깐만. 아직 돈 남았어.
저기, 저기, 어, 걔가 귀여워. 가네. 봐봐. 멀리 있는 애가 잘 된다.
여기까지 샀다, 여기까지.
끝났어?
끝났어요. 삼천 원.
좋아.
참.